안녕하세요, 단테라입니다. 여기는 내복바람의 <laughs> 우리 조카 <laughs> 희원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그 집집마다 보양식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. 저희 가족은 여름에 어, 장어탕을, 저희 장어국이라고 부르는데 장어탕을 먹습니다. 원래 저희 가족이 살던, 어릴 때 살던 그 집은 바닷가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침부터 회를 뜨시는, 네, 바다 사나이시기 때문에 저희 집 보양식은, 여름 보양식은 장어국입니다. 뭐 서울 말로는 장어탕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희는, 저희 가족들은 장어국이라고 부르는데요. 어떻게 끓이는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재료를 알려드릴게요. 재료. 장어국의 주 재료는 당연히 장어겠죠. 자연산 바다 장어를 사가지고 이거를 푹 삶아요. 씻어가지고 푹 삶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뼈를 완전히 거르는군요.
뭐
아까 뼈는 안 넣는군요, 국에.
빼로 이어가고 진흙으로 좀
푹푹 삶아가지고 이제 뼈를 다 걸어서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입니다.
걸러가지고
이렇게 해서 뼈를 다 발라서 하나하나 다 쫙 거른 다음에 뼈는 버리고 장어 살하고 요 진국만 쫙 쓰는군요.
가만있어 가서.
그리고 숙주나물, 숙주나물이 들어가고요.
맛있어, 숙주.
허브인데 깻잎과 비슷하게 생겼죠? 근데 향이 굉장히 강하고 몸에도 좋습니다.
향이 강해요.
네, 향이 엄청 강해요. 이게 없으면 장어국은 절대 안 됩니다. 이거 토란대입니다.
맞아요.
토란대, 물에 불린 토란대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채소가 많이 들어가야지 장어국이 끓였을 때 씹는 맛이 있고 아주 맛있습니다.
맛있어요.
그리고 지금 아버지께서는 가마솥에다가 불을 떼고 계시거든요. 한번 나가볼게요. 자, 꽃이 가득한 앞마당입니다. 저기 지금 백합이 얼마나 많이 폈는지 몰라요. 너무 예쁜데 이렇게 가마솥에 불을 떼고 있습니다. 여기서 저 많은 재료들을 넣고 푹푹 끓이면 정말 맛있겠죠? 할 말 있습니까? 희원 씨?
이렇게 맛있는 거는 어, 간단한 게 아니라 재료가 많이 들어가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좋은 재료를 넣고 푹푹 끓이면 아주 맛있는 장어탕이 될 거예요. 아, 오늘 비와, 비 와서 추운데 따뜻하니 좋네요. 가마솥 앞에. 자, 얼갈이 배추에 토란대 그리고 숙주나물을 듬뿍 데쳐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양념을 합니다. 자, 된장 한 스푼, 고춧가루 대략 한 네 스푼? 이건 국간장이네요. 어머니께서 직접 만드신 집간장이 좀 들어갑니다. 어, 간장이 많이 들어가네요. 나물이 많으니까. 옆에는 지금 고사리를 삶아서 이제 불리고 있습니다. 고사리를 또 넣고,
근데
마늘도 들어가나요, 허여사님?
예, 마늘 들어가야지.
마늘도 들어가고 진짜 맛있겠습니다. 채소가 이렇게 많이 들어간지 몰랐어요.
마늘.
근데 뭔가 숙주나물의 양이 좀 많은 것 같아.
응. 아, 양 많아도 괜찮아.
이거
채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
고사리 같은 거 이것보다 이빨로
음.
이게 마늘 할머니가 아래 자작한 거 까가지고, 응.
직접 기르신 마늘 듬뿍. 직접 농사지어서 이렇게 듬뿍듬뿍 넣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진짜 마늘 듬뿍.
듬뿍 듬뿍 듬뿍.
오, 야, 이것만 먹어도 비벼 먹어 그냥 밥 넣고 비벼 먹어도 맛있겠습니다.
근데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?
<laughs> 맵겠죠.
예, 국에다가 이래가지고 이제 넣어가지고 끓여야 돼요. 이래가 끓여가 금방 끓어 불로 떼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방아만 방
음. 이래서 가마솥에 넣고 푹푹 끓이다가 마지막에 방아를 넣는군요.
방아하고 파하고 넣으면 돼. 이제
아, 파도 넣는군요. 방아가 들어가도 파를 또 넣는군요.
파도 넣어야지.
음. 허여사님, 이렇게 양념한 채소를 넣는 것과 그냥 넣고 된장 뭐 간장을 직접 그냥 이렇게 넣고 하는 거랑 뭐가 차이가 있나요? 국에다가 넣는 거랑.
그냥 하는 거하고 양념을 채소다가 해가지고 무쳐가지고 넣는 거하고는 이게 이 마당 텃밭에서 다 캐한 거예요.
음.
이거 들어있어.
텃밭에서 키운 파를 쑥 뽑아서 넣는군요. 좋습니다.
이래갖고 이제 가서 쓰리가 오야지 안에 들어왔어. 어, 이래가지고.
오, 장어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야, 김이 펄펄 나는 것이 정말 맛있겠습니다. 음. 저는 장어를 못 만져서 이 국을 못 끓이겠지만 <laughs> 장어를 사와서 소금이나 밀가루를 넣고 박박 비벼가지고 삶아야 되는군요. 엄마, 장어 삶을 때 소금 안 넣어도 되죠?
아이고, 왜 소금을 여거?
아, 소금 넣어야 돼. 아, 소금 안 넣죠.
소금을 왜 여거?
그죠? 그냥 장어.
맹물에 삶아가 살 끓여 추리가 빼는 조물조물 해갖고 내는 아까 매실 물 빼고 물 그 장어물 빼고
어. 어. 근데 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데 가면 자연산 바다 장어가 팔, 그런 걸 팔라나?
많이 팔아요.
팔아요?
안 파는 데가 있나? 장어?
음.
장어는 양식 안 돼.
민물 장어 있다가 하면 두꺼운 거.
아, 그거는 민물 장어지. 바다, 바다 장어는 안 되지.
그건 기름이 많아서 또 싫어. 오, 맛있겠습니다. 오, 이 방아의 향긋한 냄새. 음.
산초를 이래 조금만.
됐어.
우, 많다.
날개 줄까 다리 줄까 효나.
어, 그거 해봐라.
자, 제피가루를 조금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.
그럼 맛있다. 그거 내 풀어라.
자,
한테 하면 독하다.
음, 진짜 맛있다. 음, 역시 이 맛이야.
살살 풀어갖고 니는 건더기 좋아해서 건더기 많이 줬다.
어릴 때 기억하고 있던 바로 그 맛. 진짜 맛있습니다. 우와. 세상 어디에 이렇게 진한 맛있는 장어탕을 팔겠어.
나도 엄마. 이제 다음에 엄마가 짱구 못 끓여주면 내가 짱구를 끓여 먹어야겠다 생각했다.
음, 음,
짱국을 그래.
사 먹으면 맛 없으니까.
진짜 맛있습니다, 허여사님.
어.
와, 박수, 박수. 음, 음. 아, 진짜 진하고 맛있어. 이 엄청나게 많은 나물들이 내는 이 풍요로운 맛. 최고야.